화성에서 그럼 아이를 낳으면은 그 아이는 화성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?
법적으로 그냥 엄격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게 국적의 개념으로 갔을 때 화성이 독립국가로 인정이 되어야지 "화성인이다."
네.
요렇게 말을 할 수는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틀에 박힌 생각 안 합니다.
음. 네. 아.
예. 좀 생각을 좀 열어 놓고 보면은 우리가 지구인, 화성인, 예를 들어 뭐 안드로메다인 뭐 요렇게 붙인다고 했을 때 지구인이라는 게 지구에서 살고 있는 사람 혹은 지구에서 태어난 사람 이렇게 본다면은 화성에서 태어나서 살고 있는 사람 이런 느낌으로 봤을 때 '지구인에 대응하는 화성인이라는 개념을 쓸 수 있지 않을까.'
네. 네.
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.
음.
예.
음.
먼 미래에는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?
아. 결국 나중에 충분히 정착이 되고 그쪽이 어느 정도의 뭐 메갈로폴리스의 큰 그런 시설이 들어서고 그러면은 거기서의 법도 생기겠죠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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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저는 그렇게 봐요.
어. 그럼 그건 이제 우주법이 아니고 또 화성법이라고 어.
그럼요.